안녕하세요. 비글본 AI 제5강 ADC 입력받기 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GPIO에 외부 가변저항을 연결하고 외부 가변저항의 값을 입력받고 이 입력받은 값으로 LED를 제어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개발 환경은 지난 시간과 동일하게 윈도우 10의 클라우드9으로 사용하고요. 준비물은 비글본 AI, 그리고 5V 3A의 어댑터, 그리고 가변 저항이 필요합니다. 혹은 potentiometer라고도 하는데요. 밑에 사용할 breadboard에 연결할 수 있는 형태라면은 어떤 형태가 되어도 어떤 형태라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LED와 저항, 지난 시간에 거 그대로 사용할 거고요. 이들을 연결해줄 MM-M 케이블이 필요합니다. 가변 저항은 이제 영어로 potentiometer라고도 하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거는 원형 타입의 potentiometer 내부 구조입니다. 이 양쪽 끝에 보통 전압을 걸어주게 되고요. 이 가운데 선의 값을 읽게 됩니다. 보면은 이 가운데 값이 이제 이렇게 이 윗부분을 돌릴 수가 있는데요. 회전시켜서 이 전체 구분 형태로 되어 있는 저항의 위치에 따라 가지고 가운데로 나오는 값이 달라지게 되고요. 그래서 양쪽 끝에 걸어준 전압에 비례해서 가운데로 전압이 출력되게 됩니다. 이게 제일 끝으로 가 있다면은 플러스 이제 CW에 걸어준 전압이 그대로 나올 거고요. 이쪽 끝으로 다 가 있다면은 CCW로 되어 있는 쪽에 이제 값이 나올 것입니다. 이렇게 원형으로 된 것 말고도 직선 형태로 되어 있거나 뭐 여러 가지 구조가 있어서 해당 여러 가지 필요하신 대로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GPIO 자체는 이제 P9번으로 사용을 할 건데요. GND와 3.3V, 그리고 이 밑에 보면은 AIN이라고 있습니다. analog input을 받는 부분인데요. 0번부터 0, 1, 2, 3, 4, 5, 6 조금 순서가 헷갈리기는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7개 연결이 되어 있고요. 회로도는 뭐 간단합니다. 지난 시간에 LED 회로 그대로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각각 끝쪽에다가 이제 값을 걸어줍니다. 그리고 가운데에서 선을 가져와서 1, 2, 3, 4번 P8, P9의 왼쪽 네 번째, 그러니까 왼쪽 네 번째니까 AIN 0번이 되겠죠. 쪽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ADC라는 개념을 알아야 되는데요. ADC라는 거는 analog digital converter의 약자입니다.
우리는 이제 디지털 신호를 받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아날로그 값을 입력하게 되면은 일정 기준치를 정해서 이 기준치를 넘으면 1, 이것보다 낮으면 0 그런 식으로 표기하게 됩니다. 근데 아날로그 신호는 그렇지 않습니다. 0과 1 사이가 뭐 그라운드와 5V 사이 혹은 그라운드와 0V와 3.3V 사이를 무수히 많은 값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디지털 형태로 변환해 주는 것이 ADC라는 부분입니다. ADC는 이제 STMPE811이 내장되어 사용하였고요. 보면은 8채널 인풋에 12비트 분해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분해능이라는 것은 최대 전압과 최저 전압 사이를 몇 단계로 나눌 수 있느냐를 나타내는데요. 여기서 10, 보통 뭐 성능이 낮은 거는 8비트나 9비트인 경우도 있고, 좀 괜찮다 하면은 뭐 12비트, 뭐 보통 10비트도 많이 쓰고 12비트, 진짜 세밀하다 그러면 16비트 이상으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12비트라 하면은 이제 2의 12승이 4096인데요. 그러니까 0에서 4095까지 총 4096개의 값으로 나타내겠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값도 0에서 4095까지 나오게 되고요. 뭐 예를 들어서 0에서 3.3V인데 중간값인 1.65V가 인가된다. 그러면은 4095의 절반인 한 2048 정도의 값이 나오겠네요. 여기 회로도를 살펴보면은 일단 P9번을 보겠습니다. P9번에 보면은 여기 AIN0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게 연결된 부분을 보면은 네, 여기 STMPE811 QTR은 이제 이 IC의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 총 8채널까지 입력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8개 채널 1, 0, 근데 GPIO 1번을 현재 사용 안하고 생략을 했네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0, 1, 2, 3, 4, 5, 6 해서 총 7개의 아날로그 값을 입력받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통신 자체는 I2C와 SPI로 다 통신할 수 있는데요. 이건 이제 별도의 통신 규약으로 추후 강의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I2C 방식으로 내부 연결이 되어 있고 뭐 I2C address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ADC에 대해서 잠깐 알아봤고요. 이제 ADC 입력을 확인할 겁니다. I2C로 연결, 여기 보시면 I2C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I2C 통신을 해가지고 값을 읽는 방식도 가능하겠지만은 이 내부적으로 통신 가능하도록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바로 값을 가져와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먼저 값을 이게 잘 작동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클라우드9을 실행해 주시면 되고요. 일단 클라우드9 디렉토리랑 기본 디렉토리에서 작업하겠습니다. 쪽 cd 명령으로 이 폴더로 이동하게 되면은 일단 밑에서부터 하나씩 보겠습니다. IIO는 인풋 아웃풋들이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되고요. device에 보면은 IIO device 0번이 하나가 있습니다. 쪽을 보면은 여러가지 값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in voltage 0, 1, 2, 3, 4, 5, 6, 7 총 8개가 나와 있는데 하나는 사용하지 않으니까 0 하나를 없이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Low voltage라는 거는 이제 그대로 날 것의 값가 0에서 4095, 12비트 분해능이니까요. 그 분해능의 값을 가지는 걸 바로 본다는 의미가 됩니다. 여기서 cat 명령으로 in underbar voltage 0번을 보겠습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아까 IIN 0번에 연결했기 때문이죠. 보면은 현재 0으로 나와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이렇게 회로 구성을 해주시고요. 회로 구성한 화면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가변저항, 저는 원형 가변저항이 가로로 달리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끝단 연결해주고 신호선 자체는 케이블을 통해서 AIN 0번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이제 0이 나오고 있는데요. 0, 1은 이게 아니라 이게 살짝 오차가 있어서 그렇게 나온 겁니다. 이걸 살짝 돌린 상태로 다시 값을 보면은 456, 459 정도가 나오고요. 조금 더 돌리고 값을 읽어보면 2921, 그리고 끝까지 오른쪽으로 돌리고 값을 보면 4093, 4094 정도의 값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입력이 잘 들어온다는 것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뭐 이거를 다른 곳에 연결해도 마찬가지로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0번이니까 바로 옆에 있는 1번으로 옮겨서 꽂아보면은 네, 이렇게 1번에 부착하였습니다. 2를 보면은 뭐 크게 차이 없이 그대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단 0번으로 다시 돌아와서 사용하겠습니다. 0은 이제 열린 상태, 아무것도 연결되어 있지 않은 상태, 그러니까 floating이라고 하죠. 이 상태가 되어 있으니까 값이 뭐 이상하게 계속 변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다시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값이 잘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ADC 입력을 받기 위해서 코딩을 해줄 건데요. 지난 시간에 했던 그 GPIO 클래스를 응용하는 방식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클래스에 약간 추가하고 변경 사항이 있는데요. 먼저 path 자체가 변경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계속 사용했던 path가 시스템의 클래스의 GPIO path였습니다. 근데 이 path가 아니라 지금 시스템의 버스의 IIO devices, IIO device 0번 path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path를 설정하는 함수가 하나 필요하고요. Init을 우리가 코드를 보면은 init number를 넣어서 값을 바꿨는데 그 값을 이제 GPIO 번호가 아닌 다른 값을 넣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대한 변경도 필요하고, 이제 ADC 값을 읽어야 되기 때문에 값을 읽는 부분, 뭐 지난 시간 버튼을 읽었을 땐 한 바이트만 읽어서 했는데 이번 시간에는 이제 바이트가 네 자리일 수도 있고 위에 세 자리일 수도 있고 혹은 그보다 작은 한 자리나 두 자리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에 맞춰서 읽을 수 있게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 시간에 했던 버튼을 이제 복사를 해서 adc.cpp라는 파일을 만들어 주고요. 실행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올 텐데요. 제일 먼저 해줄 것은 아까 우리가 했던 path 설정에 관한 부분입니다. Path는 이제 default path 같은 거는 그대로 놔둘 거고요. 이 path를 바꿀 수 있는 함수를 하나 추가해 주겠습니다. setdir 밑에다가 void 형태로 함수를 만들어 줄 거고요. init underbar path라고 하겠습니다. 입력 형태는 user path를 받는다고 하고요. Void라고 하면은 이제 텅 빈 그런 의미가 되죠. 그래서 반환값이 뭐 int로 되어 있으면 return 값이 int인데 void는 반환값이 없다 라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이 함수는 저기 밑에 setdir 밑에 만들어 주겠습니다. GPIO 클래스 내부에 위치하고요. 함수를 열고 닫아줍니다. 함수는 제일 간단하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path에다가 user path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그냥 path에다가 직접 입력할 수 있는 게 낫지 않냐라는 말을 할 수도 있는데요. 아시다시피 이 path라는 변수 자체는 private 변수입니다. 즉 클래스 외부에서 접근이 안 되도록 막혀있는 변수입니다. 만약 여기 접근하려고 한다면 컴파일 에러나 다른 동작 에러가 발생할 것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 변수에 접근할 수 있는 public 함수를 만들어서 실행을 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get이나 set 등을 이용해서 좀 더 안정적으로 프로그램을 이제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init path라는 부분을 만들어 주었고요. 그 다음 해야 할 게 이제 init, 저희가 제일 처음 생성자 부분입니다. 이렇게 생성할 때 init num을 입력받고 이 init num을 따라서 이제 default path 등을 이렇게 설정하게 됩니다. 근데 이거는 init num이 있을 때, 즉 GPIO 번호가 있을 때 가능한 부분이고요. 만약 init num이 없다면 이거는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래서 init num의 숫자에 따라서 바꿀 수 있게 해줄 텐데요. If문을 이용해서 init num이 0보다 클 경우에만 동작하도록 하겠습니다. GPIO 번호가 뭐 마이너스 10 그렇게 될 리는 없으니까요. 그리고 0보다 클 때만 export까지 진행되도록 바꿔주고요. 이러면은 만약에 마이너스 1 같은 값을 넣으면은 이 함수가 실행되지 않고 뭐 export도 이제 실행될 이유가 없겠죠. 이렇게 init 쪽이 패스할 수 있도록 넣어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ADC 값을 읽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제가 만들었던 여기 read value를 조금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read value 자체는 기본 path에다가 value path, 이제 value path를 설정하고 여기로부터 값을 읽는 형태입니다. 근데 이게 아니라 path를 저희가 따로 만들어 줬으니까 path 설정하는 부분도 있어야겠죠. 이 뒤에다가 string dpath라고 변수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dpath는 큰 의미는 없고요. 그냥 뭐 유저에 따라서 user path 이렇게 넣어줘도 되고, 근데 user path는 아까 저희가 밑에서 중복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사용자가 그냥 입력받았다는 걸 의미하도록 dpath라고 정해주겠습니다. 다음 default parameter라는 걸 넣어줄 수 있는데요. 이 값이 들어오지 않아도 잘 동작할 수 있게 해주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read value를 할 때 이 뒤에는 세 번째 파라미터가 없습니다. 그럼 이때 이 기본 파라미터 없이 이렇게만 한다면은 파라미터에 대해서 없으니까 에러가 발생할 텐데요. 만약 디폴트 파라미터를 넣어주면은 앞에 필수 파라미터 두 개만 넣어줘도 뒤에 건 없다면 그냥 이 값을 그대로 가져와서 사용하기 때문에 에러가 발생하지 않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만약에 dpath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다 라고 하면은 value path를 path 플러스 value로 이제 저희가 사용했던 그대로 해줄 거고요. Else, 그러니까 dpath가 뭔가 있는 상태가 되겠죠. 그렇다면은 value path를 path 플러스 dpath로 해줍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다가 string value path를 적어줍니다. 이렇게 해주는 이유는 이 안에다가 각각 해주면은 변수에는 scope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범주라는 의미인데요. 이 범주 밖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상태면은 string이 이제 int 이제 read value 함수 안에 전체 위치하니까 사용 가능한데 여기가 아니라 여기에서 만약 각각 정의하게 된다면은 이 if문 안에서만 이 뒤에 끝에 value로 끝나는 value path가 사용 가능하고 이것 또한 이 else문 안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선 value path, open에서 value path를 가져올 수 없기 때문에 컴파일 시에 에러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변수 scope를 잘 넣어주시는 게 이제 C++에서도 주의해 주셔야 될 점입니다. 이렇게만 하면 안 되고 저희 클래스에도 이제 뒤에 추가됐다는 세 번째 파라미터가 있다는 것을 넣어줘야겠죠. 세 번째 파라미터는 이제 string의 dpath입니다. 여기에는 왜 디폴트 파라미터를 안 넣냐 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 부분은 단순히 이런 함수가 있고 이제 변수로는 이러이러한 값을 받는다 라는 걸 표시해주는 부분이고 이 파라미터를 받는데 그에 대해 정확하게 어떻게 동작할 것인지는 함수를 선언할 때 다 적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디폴트 파라미터를 적어주게 되면 이거는 뭐 디폴트 파라미터는 함수 선언할 때 해야지 이쪽에서는 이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에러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했던 ADC 값 읽는 것까지 변경이 완료가 되었고요. 그러면 ADC 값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부분을 뭐 다 지우도록 하고 버튼도 지워주겠습니다.
그리고 GPIO에서 ADC를 생성을 하고요. GPIO에 마이너스 1이라는 값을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생성자에서 0보다 작은 값이니까, 0 이상 값이 아니니까 뭐 path 설정 같은 걸 하지 않고 export도 안 하고 그냥 넘어가게 될 것입니다. 뭐 버퍼 등은 남아 있으니까 그대로 사용을 하고요. 이 밑에 이제 값을 적어주겠습니다. ADC에 이제 initPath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path를 적어줄 건데요. pwd를 이용하면 현재 경로를 볼 수 있습니다. 그걸 복사해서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럼 default path가 변경이 되겠죠? 뒤에 슬래시까지 붙여줍니다. 왜냐하면 involtage는 이 폴더 안에 위치하게 되니까 이제 슬래시를 넣어준 것입니다. 그리고 adc.read value 해서 버퍼 위에 만들어 놓았던 걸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값이 최대 4개까지 가능하니까 좀 더 여유롭게 5라는 값을 넣어줄 거고요. 어느 값을 읽냐면 involtage 0 underbar low를 읽을 것입니다. 이러면 이 폴더 안에 involtage 0 low를 읽어서 총 5개만큼 읽어서 버퍼에 저장할 것입니다. 만약 5개만큼 못 읽는다, 뭐 3자리, 1자리다 그러면은 이제 그냥 파일 끝에 다다르면은 read 함수가 여기 read value에 있는 read 함수가 자동으로 파일 끝에선 종료를 하고 읽을 때까지 읽은 거를 그대로 반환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때 return 값 자체는 아마 0으로 나오긴 하지만 0 이하일 때 에러가 발생을 하고 뭐 return이 있으니까 그대로 뭐 status 확인 없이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cout으로 ADC 값을 잘 읽었는지 확인해 줍니다. 여기서 저장 후에 컴파일을 해줍니다. ADC로 파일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생성이 완료되었고요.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LED는 나중에 확인하고요. ADC 값이 잘 읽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속 실행하면은 이제 이렇게 켜놓고 돌리면서 실행하면은 값을 읽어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특이한 게 줄바꿈 밑에 알 수 없는 문자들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 이유는 이제 여기에 버퍼가 초기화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여기를 이렇게 초기화를 해주고 아무것도 이제 초기화 안 하면 알 수 없는 그냥 쓰레기 값이 있어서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초기화 후에 이렇게 해주면은 잘 나오게 됩니다. 줄바꿈까지 발생한 이유는 이제 파일 끝까지 읽었기 때문에 파일 끝에 line feed, 즉 라인 바꾸는 게 들어가서 그렇고, 그러니까 버퍼 자체에 라인 바꾸는 게 하나 있는 거죠. 그 뒤에 endl 여기서도 라인을 바꾸기 때문에 두 줄이 이렇게 비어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읽어서 LED를 제어하는 걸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status를 읽어서 만약에 status가 0 이하다 그러면 return -1로 프로그램을 종료시키는 그런 코드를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이게 이제 init 같은 거 이제 초기 설정을 할 때 에러가 있으면은 확인을 위해서 넣어주는 부분입니다. 이러면은 저희가 이걸 보고 다시 껐다가 이제 컨트롤 C로 종료하고 다시 키는 그런 수고로움을 줄일 수 있습니다. While문을 사용할 거고요. 여기에 읽었던 값을 그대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value라는 int 형태를 하나 만들어 줄 건데요. 왜냐면은 버퍼 캐릭터 형태니까 무슨 값보다 크다 작다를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int 형태의 value를 만들어주고 value를 버퍼로부터 읽어와야 됩니다. 근데 버퍼는 캐릭터니까 int로 변경해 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 함수가 atoi 라는 함수인데요. 이걸 이용하면 캐릭터 형태로 되어 있는 거를 이제 int 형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러면 이제 value에 이렇게 캐릭터로 읽은 값이 들어갈 거고요. If문으로 만약 value가 1000보다 클 때 라고 하면은 LED를 켜주겠습니다. led.write value에서 그냥 1을 넣어주고요. Else 이제 1000보다 작을 때가 되겠죠. led.write value 0, 0일 때 켜지니까 1000보다 크면 꺼지고 1000보다 작으면 켜지는 그런 상황이 될 것입니다. 이거를 이제 반복할 때 약간의 term을 주기 위해서 usleep 함수로 뒤에 넣어주겠습니다. Return까지 넣었고 read value는 그냥 처음에 확인을 위해서 그대로 두겠습니다. 이거는 그대로 두면은 아마 계속 쭉 나올 텐데요. 일단 실행해 보겠습니다. 컴파일을 해주고요.
컴파일이 완료되었으면 실행을 해줍니다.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해주고요. 현재 값이 이렇게 계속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만약 2000이 넘어가니까 안 나오고 1000보다 작은 값이 되면 이렇게 LED가 켜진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시 1000보다 커지면 꺼지고 켜졌다 꺼졌다 이렇게 잘 동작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종료는 그냥 컨트롤 C로 그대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것으로 ADC 값을 입력받아서 이제 int로 변환하고 한번 LED 제어를 해보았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제5강 ADC 제어하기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